어느 순간 우리는 스마트폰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스마트폰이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물론 멀쩡한 스마트폰이 갑자기 사라질 일은 없겠지만 한순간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전기 때문인데요. 전기가 더 이상 공급되지 않는다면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모든 전자기기는 그대로 무용지물이 되어버립니다. 전기가 공급되지 않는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생각되시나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2011년 9월에 전력 수요 급증에 따른 공급력 부족으로 전국적인 순환 정전이 발생한 적이 있었습니다. 전력의 수요는 날이 갈수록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공급이 안정적으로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대정전 사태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다룰 소셜 이슈는 바로 에너지 부족입니다.